모든 사람들이 촛불 쿠데타 세력들에게 무릎 꿇고 굴종할 때 저는 그 자리에서 얘기했습니다. 탄핵 소추안이 통과되면은 대한민국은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엄청난 혼란으로 빠지던다. 대통령께서 정상적으로 대통령 임기를 마치고 권력을 이양하는 것이 옳다는 말을 제가 한 거예요. 의총에서 당시에 새누리당 국회의원 누구도 발언하지 않았어요. 국회 정세균 의장한테 탄핵소추안을 의결하는 자리에 조원진 혼자 유일하게 탄핵소추안 반대 발언 신청을 했습니다. 최순실 공소장, 언론 쪼가리 열다섯 개 이런 걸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 소추한 겁니다. 왜 김무성이라는 자가, 왜 유승민이라는 자가, 왜 권성동이라는 자가, 왜 정진석이라는 자가, 왜 김성태라는 자가, 왜 하태경이라는 자가, 왜 이혜훈이라는, 이혜훈이라는 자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소추를 이끌었습니까? 바른정당 만들어 도망가면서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다가 배신의 칼을 꽂았어요. 왜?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. 그들의 권력욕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아니라 반기문을 대통령 시켜가지고 내각제 하겠다는 그 업무를 실현하기 위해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다가 그 배신의 칼을 꽂았기 때문에 그들을 역적이라고 얘기하고 저는 그들을 배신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.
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정권을 잡았고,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에 저 쓰레기 같은 것들을 국회의원 뽑아줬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렇게 무너져버린 거 아닙니까? 이제 정말 정신 차립시다. 오늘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 오 년 전 오늘을 절대 기억합시다. 나라를 좌파들한테 헌납해버린 육십이 명의 탄핵 세력들을 절대 잊지 맙시다. 대한민국이 대한민국다운 나라로 다시 한 번 더 거듭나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또다시 결의를 다지고 우리의 길을 당당하게 갑시다.